이 글자의 색깔을 이야기하는 것은 그냥 글자만 보고 읽는 것보다 조금 더 시간이 걸린다는 것을 여러분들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또 틀리기도 쉬워지고요. 이 검사가 하는 역할은 첫 번째로 글자를 인식하는가, 두 번째로 글자를 인식했을 때 그 색깔을 인식하는지, 세 번째로는 색깔을 인식했다면 글자를 읽는 것이 아니고 색깔을 이야기해야 된다는 억제작용이 작동하는지, 그리고 얘기를 했던 것들에 대해서 수행을 할 수 있는지, 이런 여러 가지 인지기능들을 테스트할 수 있거든요. 안녕하세요. 청뇌한의원의 이진적 원장입니다. 오늘은 스트룹 검사라는 검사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스트룹 검사라는 거는 지금 아래에 보시는 것처럼 글자와 색깔이 다를 때 그 글자의 색깔을 말하는 게 금방 되지 않고 조금 시간이 걸린다고 하는 스트룹 효과를 이용한 검사법입니다. 여러분도 지금 보시겠지만 빨강이라고 써 있지만 색깔은 파랑이죠. 이때 스트룹 검사에서는 이것을 빨강이라고 읽지 않고 파랑이라고 읽어야 되는 거거든요. 색깔이 달라지면 글자를 보면서 그 색깔을 말하는 게 조금 힘들어지는데요. 이것은 뇌 전두엽에서 빨강이라고 읽고 싶은 걸 억제하고, 아, 이거는 색깔을 얘기하는 거니까 파랑이라고 얘기를 해야겠지 라고 하는 억제작용에 대한 반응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억제작용이 제대로 이루어지고 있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만들어진 것이 스트룹 검사인데요. 스트룹 검사를 할 때 크게 세 종류로 나눠지게 됩니다. 첫 번째는 글자하고 색깔이 같은 건데요. 지금 아래에 보시는 것처럼 빨강은 빨강색으로, 노랑은 노랑색으로, 파랑은 파랑색으로 써져 있을 때에는 아마 금방 그 색깔을 이야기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두 번째에서는 글자가 없이 그냥 색깔만 보여주게 됩니다. 이때도 금방금방 얘기를 하실 수가 있게 되는 건데요. 세 번째로는 글자와 색깔이 다른 형태로 보여드리는 거죠. 빨강은 파란색으로, 노랑은 빨강색으로, 파랑은 초록색으로, 이런 식으로 서로 다른 색깔로 글자를 쓰게 되는데요. 이때 검사를 받는 분들은 글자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고 글자의 색깔을 이야기해 주셔야 됩니다. 이 글자의 색깔을 이야기하는 것은 그냥 글자만 보고 읽는 것보다 조금 더 시간이 걸린다는 것을 여러분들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또 틀리기도 쉬워지고요. 이 검사가 하는 역할은 첫 번째로 글자를 인식하는가, 두 번째로 글자를 인식했을 때 그 색깔을 인식하는지, 세 번째로는 색깔을 인식했다면 글자를 읽는 것이 아니고 색깔을 이야기해야 된다는 억제작용이 작동하는지, 그리고 얘기를 했던 것들에 대해서 수행을 할 수 있는지, 이런 여러 가지 인지기능들을 테스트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치매 검사에서도 간단간단하게 쓰이고 있는 경우가 많은데요. 색깔이 다른 글자들을 읽으면서 그 글자들의 색깔을 삼십 초 동안 몇 개나 말할 수 있는지를 테스트하는 겁니다. 삼십 초 동안 적어도 열두 개 이상을 맞추시면 정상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고요. 삼십 초 동안 여덟 개 이하로 맞추시게 되면 그때는 뇌 기능에 조금 문제가 생겼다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특히 뇌의 활력이 좀 떨어진 상태로 생각할 수 있고요. 여덟 개 이하로 맞추신 경우에는 치매 검사나 다른 인지기능 검사를 한번 받아보시는 편이 좋습니다. 동영상의 끝에 저희가 삼십 초 동안 각자 다른 색깔로 만들어진 글자들을 보여드릴 거예요. 삼십 초 동안 이거를 몇 개나 맞출 수 있는지 한번 테스트 해보시고 내 뇌의 활성도가 어떤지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내용 괜찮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좀 더 흥미롭고 재미있는 내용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